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오늘 7월 19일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3분 스피치로 간단하게 해드리죠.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24시간 XRP 리플 선물 미결제 약정 11억 달러. 11억 달러는요, 제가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1조 3,926원, 1조 3,962억 원이라는 엄청난 이 금액이 미결제 약정이 돼 있다. 지난 24시간 동안 리플 선물 미결제 약정이 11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올 들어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이 중에 4.43억 달러는 바이낸스, 2.5억 달러는 비트겟이 차지했습니다. XRP 미결제 약정 증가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미결제 약정이라는 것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 옵션 시장에 참가하는 투자자가 선물 옵션 계약을 사거나 판 뒤에 이를 반대 매매하지 않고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선물 옵션 계약, 쉽게 말씀드려서 한쪽 포지션을 잡으면 그 포지션 바꿀 생각이 없는 그러한 금액이 무려 지금 11억 달러어치나 밀려있다. 당연히 지금 리플은 롱 앞으로 상승한다는 것에 베팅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죠. 이렇게 밀려있기 때문에 당분간 상승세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 지금 리플의 분위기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뭐 극단적인 리플 반대자들이 아니라면 결코 적지 않은 분들이 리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리플의 FOMO 증후군은 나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FOMO, Fear of Missing Out. FOMO 증후군은 나오지 않았다. FOMO 증후군이 나오려면 못해도 1달러 또는 제가 가끔 말씀드린 한 1,500원 정도는 돼야지 아마 FOMO 증후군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또 2,000원으로 가는 뭐 그런 방향으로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이렇게 뭐 1,000원, 1,500원, 2,000원 이렇게 제가 쉽게 이야기하니까 뭔가가 막 금방 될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이 판은 언제든지 쉽게 쭉쭉 올라갈 수도 있죠. 네, 그러나 그 뒤늦게 진입 뭐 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있다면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럴 때일수록 워워 해야 되고요. 진짜 buy the dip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나쁠 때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이게 결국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관건이에요. 네, 무조건 돈 들고 와서 절대 분명히 여러분께 말씀드리는데 리플은 ATM기가 절대 아닙니다.
한순간에 분위기가 뒤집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타이밍일 때 또 어떻게 잡는지 이런 게 중요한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순간에 970원 되면은 또 막 폭락한다고 난리 나는 분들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970원이 왜 폭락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우리 진짜 폭락 많이 경험하지 않았나요? 605원, 606원 이런 게 진짜 폭락이죠. 그죠? 우리는 플러스를 많이 확보했기 때문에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겸허하게 좀 눈치 보면서 들어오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바닥부터 지금 잡고 계신 또 분들은 우직하고 무던하게 가는 것이 또 관건이라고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항상 다양한 시나리오를 생각하시면서 가야 됩니다. 어쨌든 리플 미결제 약정은요, 1조 3,926억 원이 몰렸다는 거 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자, 오늘 고량주 가입하신 분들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들어오신 분들, 가입하신 분들은 그냥 바로 커뮤니티 바로 터치하시면 맨 위에다가 이렇게 제가 빼놨으니까, 고량, 그러니까 그 선물 거래하는 방법의 치트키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방법론이 쭉 여기 있으니까. 네, 모바일, 저기는 안 돼요. 아이폰 안 돼요. 아이폰은 안 되니까 PC로 가입하셔서 아이폰으로 즐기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내일 아침 9시쯤에 뵙겠습니다.